일월 일일 보이지도 않는 일월 일일.
예이.
이슬아니.
<laughs> What's in my bag? 필통. 이번에 산 문상훈 책과 이건 내 노트.
What's in my bag이니까 이것도 꺼내줘.
어, 내 롤.
끝.
Yeah. 그래. 루피 있어.
머리카락. 올라프잖아. 뭔 루피야 자꾸.
어? 루피를 만들었네.
어디가 자꾸 루피라는 거야?
생긴 게 루피인데?
올라프잖아.
찍은 사진이라 했어. 느낌 있다.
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나 봐. 아야, 글씨체 이거 완전 문상훈 글씨야.
편지 써있음요. 편지 써있음. 어, 근데 말 진짜 잘한다. 내 그 카드 조심하. 조금 많아요. 좀 많아요. 삼천 원. 사천 원. 어? 아, 노래방 그걸로 가면 되겠네. 어, 띠리리링. 꽃 이쁘지? 네. 색깔 좋다. 맛있음?
이게 무슨 맛이지?
녹차. 어? 녹차 안 섞였는데요? 아.
아, 뭐야? 내 거야?
딱 초코나무 숲이다, 진짜.
응.
맛이 신기해.
크림에도, 어, 그니까. 우리가 아는 티라미수 맛이 아닌데?
응.
크림에도 약간 딸기 맛 나고.
그니까. 나 딸기 안 먹었는데 딸기 맛이 나.
그니까. 나도.
방해하지 말아줘.
어머.
아, 그렇게 하지 말아줘. 집중력이 떨어지지.
아, 궁금하지, 근데. 궁금하지, 여기. 원래 이거 되게 길잖아. 나는 뭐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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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래고.
작가로서 처음인데, 지금.
아니, 그래도 뭐, 옛, 뭐, 뉴욕에서 출생했으면, 뭐, 학교 다닌 시절에 뭐 이런 것도 써있어.
이런 사람처럼?
응. 눈물 날 뻔했나? 아, 벌써.
예?
슬프지? 어, 어떡해.
하나도 안 슬퍼.
인절미인가? 되게 한, 한 줄 한 줄이 되게 주옥 같거든? 그래서 되게 음, 좀 계속 마음에 두고 읽고 싶어서 지금 못 들어가고 있는 거야.
알았어. 방해 안 할게. 언제까지 두기만 할 건데.
나 갑자기 다이어리 사고 싶어졌어.
나도.
사러 가실?
그래? 나 근데 대충 쓰고 싶어. 이쁘게 꾸미는 다이어리 말고.
나도 꾸미진 않고 그냥 내 생각을 이렇게 할 수 있는.
응, 나도.
엄마가 이따 해줄라나? 근데 나 가긴 가야 될 것 같은데. 그래야 되나? 음. 엄마 뱀띠 아니야? 엄마 뱀띠 아니야? 뱀띠면 엄마 뱀띠 아니야? 응? 너무 뱀띠야.